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블리자드의 회원가입 시 등록을 했던 이메일 주소를 찾아보겠습니다. 정확한 이메일 주소를 알지 못하면 로그인 할 때 사용했던 이메일 주소가 블리자드의 회원가입 시 등록했던 메일 주소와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로그인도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무한 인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등록했던 이메일 주소 찾아보겠습니다. 로그인 페이지에 간 다음 로그인을 진행을 할 때 이메일 주소를 찾을 건데, 먼저 나의 계정 페이지에서 어떻게 등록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이메일 주소를 찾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그냥 이메일 주소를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본인 인증을 한 후에 등록되어져 있는 이메일 주소를 보여줍니다. 그럼 확인된 이메일 주소를 통해서 로그인 할 수가 있습니다. 단계 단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리자드 페이지에 접속을 해서 로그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 페이지에 접속을 한 후에 로그인 문제 해결이라는 버튼을 클릭합니다. 네 개의 메뉴가 나와져 있는데 가장 오른쪽에 있는 이메일 주소를 모르겠, 모르겠어요 라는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인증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가 나오는데, 먼저 나의 계정 페이지에서 어떻게 등록이 되어져 있는지 먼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계정 페이지입니다. 우측 상단에 계정명을 클릭을 한 후 계정 관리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나의 계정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왼쪽 메뉴에서 계정 정보를 클릭합니다. 오른쪽에서 페이지를 아래로 끝까지 내리겠습니다. 그런 다음 보안 확인 사항이라는 항목을 보겠습니다.
보면 이메일 인증이 되어 있고 블리자드의 인증기 등록은 안 되어 있고 휴대전화번호 등록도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블리자드의 계정 로그인 페이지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두 가지 인증 방법 중 아래에 있는 방법은 알림이 등록한 사용자 전용 서비스입니다 라고 되어져 있는 이 부분입니다. 이것은 휴대전화번호 등록된 사용자가 휴대전화번호를 이용하는 방법인데 나의 계정에서 확인한 것처럼 등록이 되어 있지 않으므로 저는 알림이 서비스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휴대전, 휴대전화 본인 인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휴대전화로 본인 인증하기 버튼 클릭합니다. 자신의 통신사를 선택합니다. 약관 항목에 체크한 후 시작하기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저는 문자로 인증하겠습니다. 가장 오른쪽에 있는 문자 인증 선택한 다음 이름, 생년월일, 성별, 휴대폰 번호를 입력합니다. 왼쪽에 보이는 숫자를 오른쪽에 입력을 한 후 확인 버튼 클릭합니다. 휴대폰의 문자 메시지를 확인하겠습니다. 문자로 받은 인증번호 여섯 자리를 확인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문자로 확인한 인증번호 여섯 자리를 입력을 한 후 확인 클릭하겠습니다. 본인 인증이 완료되면 나의 이메일 주소가 찾아졌습니다. 등록되어져 있는 이메일 주소가 표시됩니다. 로그인 하겠습니다. 바로 밑에 있는 로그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로그인 페이지로 이동이 되면서 확인한 이메일 주소로 로그인하면 됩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은 사람이라면 계정이 휴면 계정으로 전환이 되어져 있을 겁니다. 휴면 계정이면 확인한 이메일 주소로 비밀번호 변경 후 휴면 계정을 해지한 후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휴면 계정을 다시 살리는 방법은 아래에 있는 영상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확인할 수 있는 유알엘은 현재 영상 하단에 링크 걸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블리자드 계정의 이메일 주소를 찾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